일자리 잃고 제일 무서운 게 돈이 끊기는 거더라고요. 그때 우연히 알게 된 게 무직자대출. 솔직히 반신반의했는데 휴대폰 하나로 진행해서 오 분 만에 승인 문자 받았습니다. 그때 진짜 살았다 싶었어요. 승인율 구십구 퍼센트, 신용조회 없이 가능한 합법 서비스입니다. 지금은 추가 십 퍼센트 지급 이벤트도 있으니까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보세요.
제가 원래 직장을 다니다가 아이들 키우느라 잠시 쉬고 있었는데요. 딱 무직인 상태로 갑자기 급한 돈이 필요하니까 정말 막막하더라고요. 은행 문턱은 넘기가 힘들고 가족이나 친구한테 부탁하는 것도 쉽지 않아서 많이 고민했습니다. 그러던 중 우연히 알게 된 게 바로 무소득 무직자 대출이었어요. 처음엔 무직자인데 대출이 될 리가 하는 생각에 믿지 않았는데 그래도 별로 방법이 없어서 일단 상담이라도 받아봤죠. 저랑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, 상담만 받아도 부담이 없으니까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아요. 상담사분이 전화로 간단하게 현재 상황만 물어보시고 몇 가지 정보를 드렸더니 놀랍게도 오 분 만에 승인이 났어요. 더 놀랐던 건 정말 복잡한 서류도 필요 없었고 신용조회 기록도 따로 안 남는다는 거였죠. 제가 무직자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쉽게 승인이 되니까 오히려 좀 당황했어요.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점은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라 안심하고 진행할 수 있었던 점이에요. 무직이라 막막했던 제 고민이 이렇게 간단히 해결될 줄은 몰랐어요. 혹시 무직자라고 해서 고민만 하고 계신다면 제가 이용해본 방법을 꼭 한번 알아보세요. 진짜 마음 편하게 상담받을 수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